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말은 잘 보내셨습니까? 아주 봄 기운이 완연한 그런 날씨입니다. 조만간 이제 또 봄이 찾아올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요즘 단기간에도 굉장히 수익 나는 종목이 많이 나왔죠? 네, 단기적으로 155% 이상 수익을 드렸던 썬데이 토지, 지금 경고를 먹고 많은 2대 주주 이상 대주주들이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때는 조금 쉬어가는 게 낫겠죠. 그리고 인터파크 인터내셔널, 한국정보인증, 그리고 이제 이런 종목들은 60% 이상, 단기적으로 50% 이상 수익을 드렸고요. 그리고 여러분 코엔텍도 단기적으로는 지금 60% 이상 수익을 드리고 매도를 드렸습니다. 아주 이제 급등하는 종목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지수와 관련 없는 종목들을 잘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급등하는 장세에서 항상 이제 그 명인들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가치가 저평가된 종목들을 10루 이상 치기 위해서 10년 이상 갖고 간다는 얘기죠. 아주 장기로 갖고 가는 종목 중에 큰 수익을 낼 종목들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 단기적으로도 이렇게 때가 되면 수익이 또 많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수익이 많은 종목들은 수익을 챙겨서 중장기로 큰 수익을 낼 종목들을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런 트렌드를 여러분 이번 잘 이해를 하시고요. 여러분 좋은 기회에서 잘 갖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증권방송 TV 88TV입니다. 월요일 저녁이죠. 2월 17일 제가 9시에 또 여러분과 함께 중장기로 멀리 갖고 갈 종목들, 그리고 단기적으로 봐야 될 종목들을 좀 공부를 통해서 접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 공부를 열심히 잘 하셔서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기회를 잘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2월 17일 월요일 주식시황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내 증시입니다. 코스피가 외국인과 기관 그리고 프로그램 매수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전거래 대비 13.32포인트 오른 1940.28을 기록을 했습니다. 개인이 257억 매도를 한 반면에 외국인은 26억, 기관은 186억 매수를 보였는데요. 투신권도 830억, 연기금이 377억, 보험권이 116억 매수를 보였죠. 프로그램은 차익거래가 544억, 비차익 거래가 922억 매수를 보이면서 총 1467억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강세 업종이 많았죠. 전기가스가 2.4% 급등을 했고요. 운수창고, 운송장비, 기계, 건설과 보험, 철강 금속 업종 등이 강세를 보였고, 통신과 의약품 업종만 약세 마감을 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가운데 대부분이 강세였죠. 현대중공업이 2.9% 급등을 보였고요. 현대차, 한국전력 등 12개 종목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SK하이닉스와 SK텔레콤 두 종목만 약세 마감을 했고요. 이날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는 2원 70전 내린 1063원 70전으로 달러 대비 유로는 변동성 없이 1달러 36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피에서 이날 상한가 5개 종목을 포함해서 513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종목 없이 274개 종목이 조정을, 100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외국인과 기관 매수로 강세 마감을 보였습니다. 코스닥이 전날보다 0.76포인트 오른 522.58을 기록을 했는데요. 개인은 이날 150억 매도를 한 반면 외국인은 63억, 기관은 87억 매수를 보였습니다. 프로그램 매매는 비차익 거래 위주로 33억 매도를 보였는데요. 강세 업종이 많았죠. 종이 목재 업종이 3.6% 이상 급등을 했고요. 화학과 운송 장비, 디지털 컨텐츠, 소프트웨어 업종 등이 대부분 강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통신 서비스, 출판 매체, 통신 방송, 인터넷 업종 등 약세 마감을 보였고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가운데 대부분의 종목이 약세 마감을 보였습니다. 씨젠만 0.16% 강세를 보였죠. 이날 SK브로드밴드, SM, 메디톡스 등 11개 종목이 약세를 보였고 서울반도체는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날 코스닥에서 상한가 6개 종목을 포함해서 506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1개 종목을 포함해서 386개 종목이 조정을, 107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유럽입니다. 예상을 뛰어넘는 성장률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유럽연합 통계청의 유로존 4분기 국내 총생산 GDP가 0.3% 증가 발표를 보였는데, 직전 분기 0.1% 증가와 사전 전망치 0.2% 증가, 이 두 개 모두를 상회하는 호재로 소식이 아주 시장의 강세로 작용을 했는데, 유로존의 최대 경제대국이죠. 독일이 0.4% 성장을 하면서 가장 강한 유럽의 군주로 자리매김을 했죠. 그러면서 경기 회복의 견인차 역할을 했습니다. 한번 수정을 하죠. 군주.
자, 그리고 이제 독일을 이어서 프랑스와 스페인, 이탈리아의 성장률 또한 유럽 증시의 호재로 작용을 했는데, 특히 이탈리아에서 엔리코 레타 이탈리아 총리 후임인 마테오 렌치 민주당 대표가 친시장 정책으로 호재로 작용을 할 것이다 라는 게 유럽의 전반적인 시각으로 작용을 하면서 특히 전문가들은 이번 주말을 통해서 시작되는 대통령과 주요 정당 간의 협의로 신임 총리 추대 가능성이 높다고 쉽게 얘기해서 후임인 마테오 렌치 민주당 대표를 신임 총리로 우대할 가능성이 높다 전망이 되면서 전반적으로 좋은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로 인해서 범유럽권 스탁스 유럽 600은 전날보다 1.84포인트 오른 333.31을, 영국의 뿌띠100은 4.20포인트 오르면서 6,663.615, 독일의 닥스 30은 65.63포인트 오른 9,662.40을, 프랑스 객40은 27.34포인트 오른 4,340.14를 기록을 했습니다. 독일의 철강업체 티센크루프가 1분기 영업이익이 2배 이상 증가 예상 소식에 3.8% 강세를 보였고, 그동안 단기적으로 강하게 움직였다가 조정을 좀 보였던 자동차 종목군들, 특히 푸조와 폭스바겐, BMW 등 자동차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다음은 미국입니다. 지표 부진에도 불구하고 계속 질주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날 2014년도 넘어오면서 다우가 2.23%, S&P 500 지수가 2.12% 증가하면서 쉽게 얘기해서 말씀드린 거는 주간 상승률입니다. 그래서 2014년 최고의 주간 상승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번 주가요. 그래서 14일 현재 시각 미 연준이 미국의 1월 산업생산이 전월 대비 0.3% 떨어졌다고 발표를 했지만 지난 요 그 수치는 2013년 7월 이후 첫 감소세입니다. 산업 전반의 활동 지표인 설비 가동률이 78.5로 0.4% 감소를 했는데 전문가 예상치인 0.3% 증가와 가동률 79% 모두 하회하는 그런 불안정한 수치임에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주가는 강세를 보였습니다. 12월 산업생산 수치가 0.3% 증가하면서 사실 뭐 변동사항이 없었죠. 그전 그렇게 예정을 했으니까. 근데 가동률이 79.2에서 78.2로 1% 정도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산업별로 전체 산업 생산의 75%에 이르는 제조업 생산이 0.8% 감소를 보였는데, 특히 이제 연방준비제도가 제조업 생산 감소 원인은 예상치 못한 혹한으로 인한 일시적인 현상으로 판단을 하면서 전반적으로 연준뿐만이 아니고 주식시장에 같이 동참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혹한의 난방 수요 증가로 인해서 1월에 유틸리티, 쉽게 얘기해서 전기가스 관련된 생산이 4.1% 증가를 했고요. 2월에는 1.4% 감세를 보였는데 광산업 부분 생산은 0.9% 좀 떨어졌습니다. 이날 톰슨 로이터 미시건대 2월 소비자 신뢰지수 예비치를 발표를 했는데 전월에 81.2와 동일한 수치를 발표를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지표가 그렇게 부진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우는 이날 126.8포인트 상승한 16,154.39를, S&P 500은 전거래 대비 8.80포인트 상승하면서 1838.63을, 나스닥은 3.35포인트 상승한 4244.03을 기록을 했습니다. 업종별로 113개의 업종이 상승을 하고 17개의 업종이 조정을 보였습니다. 아멕스 컴퓨터 하드웨어가 가장 강하게 상승을 했고요. 다우존스 숙박, 호텔 숙박, 아멕스 금강업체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다우존스 30개 종목 가운데 상승이 27개, 하락이 3개였는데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엑슨모빌, 월트 디즈니 등 강세 업종이, 강세 종목이 있었고요. 나스닥의 100종목 가운데 상승이 63개, 하락이 35개였는데 캘리포니아주 산타클라라에 위치한 반도체 기업 엔비디아 코퍼레이션이 3.1% 강세를 보였고요. 워싱턴주 벨루브에 위치한 중장비 제조업체 파커 링컴퍼니가 2.8% 강세를 보였습니다. S&P 500 종목 가운데 상승이 391개, 하락이 98개였는데 클리브랜드주 퍼블릭 스퀘어 200번지에 위치한 철강업체 클립 내추럴 리소스가 5.7% 강세를 보였고요. 커네티컷주 하트퍼드에 위치한 헬스케어 관리업체죠. 아테나 인컴퍼니가 5.2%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날 뉴욕의 상업거래소에서 서부텍사스 중질유는 1센트 상승한 배럴당 100달러 31센트로, 런던 IC 선물시장에서 북해산 브렌트유는 2센트 조정한 배럴당 108달러 81센트로, 금선물 가격은 24달러 오르면서 온스당 1320달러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월요일 국외 증시 일정입니다. 먼저 미국입니다. 대통령의 날 President Day로 미국 증시 및 금융시장이 휴장을 합니다. 일본은 2월 일본은행 통화정책회의가 있고요. 4쿼터 국내 총생산 GDP 예비치와 1월 전력생산, 12월 산업생산 수정치 발표했습니다. 유럽으로 건너가서 EU에서 유로존 재무장관 회의, 독일은 2월 분데스방크 월간 보고서, 영국은 2월 라이트무브 주택가격지수 발표했습니다. 자, 다음은 월요일 국내 증시 일정입니다. 먼저 현대해상과 삼성생명 이 실적을 발표를 하고요. 코스닥의 아이테스트가 세미탑과 합병 후에 AT세미콘으로 상호 변경을 하고요. 코스닥의 3기 오토모티브가 에코미션과 합병을 합니다. 자, 아이쿠, 이게 바뀌었네요. <laughs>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신 88TV에서 여러분들 굉장히 강한 상승 랠리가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로마로 통한다 하듯이 모든 것은 이제 88TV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증권방송 88TV 잊지 마시고 국내를 대표하는 부자아빠님과 그의 사단에서 여러분들 뭐 제가 아니더라도 괜찮습니다. 좋은 전문가님들 많이 계시니까 좋은 전문가님들과 같이 하시고요. 그리고 단기도 그렇고 사실 중장기로도 아주 멋진 종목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준비를 잘 하셔서 이번 15년 만에 찾아온 아주 좋은 랠리에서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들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2월 17일 월요일 저녁 9시에 뵙도록 하고요. 이상으로 2월 17일 월요일 주식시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녁 9시에 뵙겠습니다.